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나미 신동준입니다. 자, 4월 16일 일요경마 쓰나미 오늘 라디오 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요경마도 좋아요. 지난주 경마, 자, 일요일날 뭐 오전장 내내 완틀마권, 완틀마권, 그것도 뭐 저배당이 아니라 중고배당 쪽으로 완틀마권으로 잡아드리면서 이기는 경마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 기세는 분명히 제가 잡고 있어요. 오늘 일요 경마도 결승전인 만큼 어렵지 않다라는 진단을 내렸고요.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것입니다. 지난주 일요 경마의 상승세, 그 기세는 분명히 제가 잡고 있다는 것도 일요 경마에 제가 강하죠. 한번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 경마 승부는요. 전반부는 145, 후반부는 7텐 11입니다. 메인 승부 4, 5텐이고요. 하이라이트 승부 7경주입니다. 4, 5, 7텐. 부산은 1, 2, 5경주 준비를 했어요. 2경주 메인, 1경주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서울 1경주부터 들어갑니다. 1200 국내산 6등급. 자, 10마리 접전입니다. 인기만 하나 완전히 잘라내고 1경주부터 좀 욕심을 낼 건데요. 자, 일단 말 좋아진 말은 3번 우주전쟁입니다. 굉장히 좋아졌대요. 이 말 자체가 오늘 선행 한 번까지 나가보겠다라는 거예요. 직전 뛴 거 보면은 데뷔전이었는데 이동아 불러놓고 준비가 좀 안 돼 있었고 게이트 외곽이었고 시종 외곽을 돌았고요. 준비가 덜 돼 있어서 밸런스 자체가 완전히 흐트러져 있었단 말이거든요. 3번 우주전쟁. 이번에 게이트 안쪽에 좋고 4번 하이본미도 굉장히 좋아요. 앞에만 나간다라면은 뭐 그냥 돈다라고 보는데 직전에도 실질적으로 2착이죠. 강착 때문에 이제 3착에 왔는데 성장세입니다. 선행을 못 가도 3위 초반 욕심을 낸다 하더라도 모래를 맞지 않는 전개. 4번 하이본미 그대로 앞선에서 버틸 수 있고요. 문제는 이제 6번 세네비반데 이제 전개 자체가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리가 이제 1200으로 내려놨기 때문에 좀 읽어줘야 될 뿐인데 3, 4보다는 좀 약하게 볼 겁니다. 10번 테마탄생입니다. 좋죠. 혈통기대치 있는 말. 8천만 원짜리 고가의 말인데 잠재력 측면에서는 뭐 얘를 이길 말이 없죠. 분명히. 더 있는 말이고. 직전에 좀 한계, 뭐 내측 최적이었지만은 걸음 자체가 더 성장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3, 4텐 3마리 보고 있는데 5번 골드마이티를 완전히 잘라내십시오. 완전히 잘라냅니다. 안 좋아요.
다리도 안 좋고 뒷다리 자체가 들어가질 않아요. 주기 자체가 길게 가져가는 이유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주기를 길게 가져간 겁니다. 출주 주기 맞추려고 이제 나온 건데 그 내용 가지고 맞고 못 삽니다. 그래서 3번 우주전쟁, 4번 하이본미, 여기에 외곽에 10번 테마탄생 세 마리 가지고 마건 살 거고요. 6경주 6번 세네비마 정도만 제가 현장에서 좀 보고를 드릴게요. 하여튼 뭐 일단 10번 테마탄생 놓고 3, 4 두 방으로 좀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자, 부산 1경주 오늘 부산 첫 승부입니다. 1300 국내산 6등급 하이라이트 승부예요. 자, 6번 운주본능 대가리 놓고 대길이 뭐가 돼요? 5번 남해미소가 대길인데 이렇게 안 들어옵니다. 이 5번 남해미소는 답보 변화가 그렇게 수월한 말이 아니에요. 직전에도 뭐 최선단 결과였고요. 약간의 착지 불량이 있었지만은 전개 자체, 모래 반응 자체가 있어요. 말 자체가 아직까지는. 바닥에서 올라와야 되고요. 6번 운주본능은 반대로 직전에 이성재 기수가 올 수 없는 전개를 풀었죠. 모래 맞고 바닥까지 밀렸고 말에 농땡이까지 있었는데 스피드 부분이 없는 말이 아니에요. 이성재 기수가 안 간 말입니다. 오늘 얘가 선행이에요. 운주본능이요. 의도적으로 직전 발주 잘 받아놓고 눌러 탔단 말이에요. 모래 맞고 뒤로 쳐졌고 이번엔 빠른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다실반장이라면은 무조건 앞에가 돌아요. 선행 갑니다. 6은 대가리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그럼 뭐가 남습니까? 5번 남의 미소가 좀 덜이라면 한 방으로 때려야 될 말은 안쪽에 1번 하마입니다. 하마. 하마예요. 이게 뭐 완전히 말이 밸런스가 잡혀 있다라는 게 내용이고, 직전 뛴 거 보면 은경이 역시 외곽에서 의도적으로 따라가면서 걸음만 탐색해 놓은 말이에요. 오늘 게이트 안쪽으로 내려왔고 발주에 능한 김혜선 조교 잘 돼 있고 상대 약하고 이런 만들어진 말입니다. 3조가 지금 바쁘죠. 갈 길이 바빠요. 문현철 조교 사마방이. 그래서 저희 부산 1경주 오늘 첫 승부는 어떤 내용이 나와도 6번 운주본능의 1번 하마, 6번 1번의 마건이 강력한 원틀 마건이 될 것입니다. 자, 이경주 들어갑니다. 1200 국내산 6등급 11마리 접전입니다. 10번 에이펙스가 또 팔립니다. 이건 안 돼요. 직전에 제가 완전히 빼줬던 말입니다. 선행을 못 나가면 안 되는 말. 이번에 또 외곽이죠. 빨라요. 안쪽에 이번 해운대 갈매기 캔디글로우, 여기에 지금 뭐 6번 샤프 션샤인, 뭐 7번 파인캠프까지 뭐 지금 너도 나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안 된다. 안 되고 7번 파인캠프도 본전 정도만 커버하고 있어요. 공백이 있습니다. 2개월 이상. 앞다리가 안 좋아서 공백이에요. 이거는요. 말을 만들려고 공백을 둔 게 아니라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앞다리 절어요. 절어. 편성 이제 40초 내용 한번 들어봐야 알겠지만 일단 기록은 위에 있어요. 1200도 16초를 갖고 있고요. 무거운 주로에. 직전 1300m도 22초대라면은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상태만 올라왔다면 이게 들어오는 건 맞죠. 여하튼 뭐 상태만큼은 분명히 100%의 컨디션이 아닌 걸 제가 알고 있고, 3번 캔디글로우가 말이 완전히 성장했죠. 말이 완전히 성장했습니다. 말 자체가 참고 타야 돼. 이게 뭐 흔들어댈까봐 나는 이 장추열이가 알고 탈 거예요. 초반에 어차피 안쪽에 지금 해운대 갈매기가 말이 미쳐있기 때문에 이는 내가 무조건 온다라고 봐요. 내가 직전에도 노림수를 뒀고, 예, 따라가든 앞에 가든 1200으로 거리 내려놨다라면은 빅토아르가 직전만큼 더 뛴다라고 봐요. 말 자체도 더 좋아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무조건 오는 말이에요. 이는요. 그래서 3번 캔디글로우 변화 왔다 그랬죠. 흔들어대면 없어요. 흔들어대면 장추열이가 알고 탈 겁니다. 의도적으로 눌러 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2, 3 한 방입니다. 2, 3 한 방. 2, 3 한 방에 7번 파인캠프 정도, 본전 정도만 받쳐놓을 생각이에요. 여하튼 원털 마권에 좀 힘을 실어 주십시오. 자, 부산 이경주 1400, 국내산 6등급 8마리 단촐한 편성입니다. 쓰나미 준비한 메인 승부입니다. 자, 3번 퍼플라인이 팔리는 이유는 단독 선행부 하나죠. 적정거리 1400에 직전에 여유 많았고 질말한테 졌죠. 마군한테. 오늘도 앞에 가면 그냥 쉽게 올 수 있는 말은 맞습니다. 3번 퍼플라인 좋아요. 자, 받치는 마권 없이 한 방 붙일 생각이에요. 일단 결론부터 말해서 6번 원더풀 임팩트를 완전히 빼려고요. 완전히 빼려고. 직전에 오찬이가 말 잘 타지 않았냐. 감량 빨로 온 겁니다. 51로. 부담 중량 2개 반 늘었죠. 54 부담 중량 가지고 12월 9일 부러졌고요. 2월 3일 경주 부러졌습니다. 부담 중량에 무너진 말입니다. 게이트 외곽입니다. 3선행 가고 외곽 2선 불지 않냐. 여기 영성 프린스가 있기 때문에 오는 자리도 못 잡아요. 한 방 붙일게요. 3대가리 놓고. 6번 원더풀 임팩트를 완전히 잘라내고 대길 마권이죠. 362, 6을 잘라내고 들어가는 부산 메인 승부 한방 마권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1200 국내산 6등급. 이거는 2는 무조건 대가리입니다. 이 실버부스터는 직전에 외곽 불리한 조건 속에서 조한별이가 무리한 질주, 전개 꼬였죠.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2는요. 제가 눈이 잘못되지 않는 이상 2는 온다라고 보고 있고요. 서비스 게임이지 않냐. 1번 아르고무적. 원게이트 선행까지 욕심낸다. 1, 2가 싸울 경우 그게 문제가 되는데 여기 지금 기습을 노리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6번 JY 코코입니다.
요게 제일 무서워요. 요게. 이 직전에 내용이 나왔거든요. 37조에서. 가서 깨진 말은 맞는데 이게 기습을 나갈 수가 있어요. 초반이 직전에 안쪽에서 갇히면서 전개 자체를 못 풀었던 말인데 분명히 한 번은 뛸 말로 저는 판단해요. 그래서 이거는 1, 2, 6 정확한 세 마리. 2는 무조건 오는 말. 2 놓고 6번이냐 1번이냐 2 놓고 1이냐 6이냐 두 방 막권으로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5번 티즈로케 이상규 기수는 그냥 당분간 추천 안 하고 그냥 오면 틀리려고요. 예, 발주 자체가 안 되는 기수더라고요. 2 놓고 6번 1번, 2 놓고 1번 6번. 2는 쌍승식의 중심입니다. 자, 다음은 부산 3경주 1200 국내산 5등급. 2번 원더풀폰의 잠재력을 믿고 들어갑니다. 더 있는 마필로 저는 판단해요. 이 배당판 자체가 혼전이거든요. 2, 5, 6, 7 외곽에 8, 9까지 다 팔립니다. 일단 게이트 안쪽 주로 자체가 지금 부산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그죠? 정상적으로 돌아왔고, 뭐 2번 원더풀폰이 저는 뭐 내측에서 그냥 밀고 나간다라는 판단이고 따라가도 되는 말이고, 이거 뭐 부부끼리 박재희, 김혜선 동반 갈아타는데 뭐 상대 마필들이 외곽에서 전개 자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번 원더풀폰이 송군전이지만 저는 그래도 보여줄 걸음이 더 있고 전개상 불리함이 전혀 없기 때문에 2의 잠재력을 믿고 2를 놓고 공략할 생각입니다. 현장에서 후차권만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승부 들어갑니다. 4경주 오늘 전반부 1차 메인 쓰나미가 준비한 경주입니다. 강하게 승부를 보는데, 자, 제가 이제 경마방송에서도 언급드렸지만은 이번 내기레키는 대가리입니다. 2는 대가리예요. 직전에 임규현이가 말 못 타친 걸 알고 있습니다. 잘 탔으면 그냥 왔죠. 하만식 기수가 이걸 놓칠 리가 없고요. 모래 반응도 괜찮아요. 어차피 코너링에 졌기 때문에 직전에 안쪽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발주 능력 뛰어난 하만식이가 4선 정도만 물어준다라면 외곽에 옆에 말들을 두고 타기 때문에 코너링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2는 머리구입니다. 머리. 자, 제가 오늘 1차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 이유는 지금 뭐 5번 정우포에버 같은 말들이 팔리고 있습니다. 외곽에 10번 성은 크라운이 팔리고 있습니다. 난 웃기지도 않습니다. 이런 마필들이 팔리고 있다라는 게. 1번 브이킨도 안 되고요. 그래서 승부를 보자는 겁니다. 아나짜리 말 좋아진 두 마리가 있는데 강하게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2번 내기레킨 대가리 놓고 뭐 정우포에버 잘라내고 성은 크라운 잘라내고 말 변화온 말 딱 대본 공부하면 어떤 말인지 알 거예요. 근데 내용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한 제가 봤을 때 한 8배 나올 것 같아요. 이 대가리 놓고. 그걸로 한 방 붙여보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현장 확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4경주 1800 국내산 5등급 12마리가 장을 겨루는 편성. 10번 원더풀 찬스는 걸음이 늘고 있죠. 거리 경험도 있고 직전에 거리 1800에 상당한 걸음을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뭐 머리 같아요. 편성 약하고. 이번엔 뭐 기습선행도 가능해요. 편성상. 10번 원더풀 찬스 대가리 놓고 때려야 되는 경주가 맞습니다. 대가리고요. 11 퍼스트 파크를 우선 순위로 보고 배당은 7번 인디언 파티라고 저는 판단해요. 1번 센텀토르도 오늘은 안쪽에서 묻어올 수가 있습니다. 2번 달릴레오가 이제 대길인데 이건 메리트가 떨어집니다. 올 수는 있어요. 근데 말이 좀 둔탁하고 아싸란 맛이 없어요. 저배당 먹을 게 없고 1번 센텀토르는 매번 잘라줬던 말인데 이건 원더풀 찬스가 외곽에 선행 가고 1위 내측에서 그대로 2선이거든요. 오늘은 그대로 묻어올 수가 있는 그림입니다. 어차피 2번 달릴레오나 3번 선샤인스타나 이런 마필들이 둔탁하고 농땡이가 있고 꾸역꾸역 뛰는 말들이기 때문에 못 잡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10번 선행 가고 1번 센텀토르가 2선 물고 들어가면서 그대로 따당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는 말. 반대로 7번 인디언 파티도 D가 있는 말입니다. 전형적인 단거리 추입마로 저도 판단했지만은 직전부터 꿈틀댔어요. 1800이 오히려 낫다라는 판단이고 11 퍼스트파크는 제가 직전에 이제 노림수를 뒀는데 괜찮아요. 직전 정도만 띄워준다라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2, 3이 둔탁한 말들이란 말이에요. 늦을 수 있거든요. 11가 한 템포 빠른 전개, 10번 원더풀 찬스 선행 가고 1위 내측, 11가 외곽 그대로 묻어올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전개상 뗀 놓고 뭐 1, 11 이 두 방 쪽으로 보고 있고요. 7번 인디언 파티 정도만 고려하겠습니다. 자, 오경주 1200 국내산 5등급 8마리가 장을 겨룹니다. 쓰나미가 준비한 오늘 서울경마 2차 메인 승부입니다. 3번 절대가치는 제가 직전에 이제 모든 마권 쌍승식으로 추천드렸던 말. 구조 강성호 조교사 마방의 기대주 그 이상 기둥마까지 얘기가 나오는 말. 그냥 오겠죠. 그러면 말능력 믿고 김용근이가 내빼는 겁니다. 대가리입니다. 3은 대가리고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 이유는 일단 뭐 6번 금화파이어리, 뭐 8번 드림스카이, 안쪽 1번 럭키크라운, 2번 강한퀸, 1, 2, 6, 8을 뭐 다 빼네요. 그러면 1, 2, 6, 8 빼면 답이 나오네요. 그죠? 안 돼요. 이런 이 도입 당시 때 이제 29조에서 대상 경주 몇 번 내보냈다라면서 잠재력이 있는 줄 알고 막 계속 팔리는 거예요. 한계를 봤잖아요. 세 번의 경주에서. 네? 개똥말들한테 지지 않습니까? 강한 퀸은 앞에 안 가면 안 돼. 3이 앞에 가니까. 금화파이어리도 마찬가지고. 8번 드림스카이는 외곽에서 전개 자체가 아예 안 나오는 말. 그래서 승부를 보자는 겁니다. 딱 두 마리 남죠. 강하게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오경주. 자신 있습니다. 전개로 풀어먹는 경주예요. 강하게 공략하겠습니다.
<coughs> 자, 부산 5경주 1600 혼합 4등급 경주입니다. 이번엔 노려야 돼요. 3번 나이스 최강을. 이번 타이밍입니다. 뭔가 부족해 보이지 않습니까? 1번 썬더클라우드하고 2번 커먼 포스트. 이 두 마리의 동반 입상. 5번 마하원더까지. 이 경마 앞에서 안 끝나요. 1도 선행 아니면 답이 없고 경합에 약하고 2는 마찬가지예요. 의도적으로 따라가야 되는데 정도윤이가 모를까봐 이 말에 대해서. 눌러 탄다라면 대가리예요. 경합하면 집니다. 얘도 장담 못해. 5번 마하원더도 마찬가지입니다. 경합에 약한 말, 1600에 가장 불리한 말입니다. 그래서 1, 2, 5보다는 이번에 타이밍이다. 3번 나이스 추강. 모래 반응에 민감했던 말인데 직전 뛰는 거 보니까 많이 순치가 됐더라고요. 너무 좋죠. 3하고 12하고 좀 세게 봤는데 12는 게이트 자체가 외곽이기 때문에 3번 나이스 최강이 저는 머리로 봅니다. 3을 놓고 공략한 말 공략합니다. 전개상 가장 유리한 조건이다. 다음은 6경주 1200입니다. 암말 한정경주. 제다이포스를 놓고 때립니다. 결론부터 말해서. 이번 라노트도 부러져요. 이거. 라노트도 내가 직전에 한 개를 봤어요. 안토니오 최적의 전개고요. 00삭스 센 말 아니라 그랬죠. 1200으로 내려놨기 때문에 라노트가 팔리는 거예요. 이거 앞에도 못 나가면 풀빵입니다. 3번 피닉서브도 직전에 내용 좋았죠. 부러졌어요. 말이 결정력이 없습니다. 앞말이다 보니까. 두 마리 세게 보는데 제다이포스하고 이제 파인팜을 보는데 제다이포스가 이제 1억 원이 넘는 말, 도입 당시 때 굉장한 기대치를 가지고 입사시킨 말인데 말이 뒷다리가 안 좋다 보니까 기복이 있어. 아직까지 인제 밸런스가 잡힌 것 같아요. 직전 뛴 거 보고 우연 아니거든요. 최근 두 번의 경주 보면 알겠지만 효정이가 말 잘 탄 것도 있지만 말에 끄는 힘을 내가 봤습니다. 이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전개상 불리함도 없고 스피드도 보강이 된 걸 내가 직전에 봤기 때문에 뭐 2가 앞에 가든 3이 앞에 가든 뭐 8이 앞에 가든 어차피 2, 3, 8의 마권은 없다. 그럼 깰 말은 뭐가 있냐. 4하고 6분이 없단 말이죠. 4 놓고 때립니다. 4 놓고 4번 제다이포스 놓고 승부를 볼 생각입니다. 4번 제다이포스 놓고 공략한다. 전개상 이점 모든 것들이 4를 가리키고 있는 편성이에요. 4 놓고 때릴 거예요. 자, 6경주였고요. 다음은 부산 6경주로 들어갑니다. 네, 부산 6경주입니다. 1402등급 핸디캡 12마리 접전입니다. 난이도가 있는 경주예요. 이거는 뭐 9번 토파이어하고 3번 동투자보이를 좀 세게 보는데 <clears throat> 야, 1번 어게인 터치하고 2번 무적불패가 초반에 밀리는 말이 아니고 또 게이트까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대가리 팔리는 4번 닥터 시저도 저는 장담 못한다라고 보거든요. 거리가 또 1200이 아니라 1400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중배당 그 이상까지 한번 노림수를 둬야 되는데 3번 동투자보이는 7개월의 공백이 있어요. 현장에서 이제 체중까지 좀 살펴보시고 9번 토파이어가 이제 현장에서 체중만 좀 빠져나온다라면은 웬만하면 놓고 때릴 생각입니다. 말이 지금 시점이 전성기 같아요. 6세에 접어든 말인데 최근 3번의 경주 보니까 앞에도 가봤고 따라가도 가봤고 힘이 부쩍 찼죠. 지금 시점이 전성기이기 때문에 마방에서도 아낄 이유가 없어요. 선두권 싸워라. 8은 9는 따라가도 되는 말이고 선의권에 물 수 있는 말이거든요. 안쪽에 뭐 1, 2, 3, 4 보내놓고 의외로 빠르게 진행될 편성인데 9번 토파이어가 내측 한 5선 정도만 잡아준다라면은 선두권 무조건 싸우는 그림이라면 저는 9번 토파이어의 전개상 가장 유리한 조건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3도 좋아요. 3도 현장에서 좀 예시장 상태 마음에 든다라면은 3을 놓고 때릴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결정을 못했어요. 여하튼 뭐 앞선 자체에서 끝나는 그림은 없는 편성이라고 저는 봐요. 1, 2, 4가 아니다. 1, 2, 4가. 그렇게는 안 끝납니다. 3이냐 9냐. 현장에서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200 혼합 3등급. 자, 승부는 여기서 볼 건데 이제 후반부 승부 7경주, 10경주, 11경주 7, 8, 9, 10, 11가 다 좋아요. 자, 여기 승부를 보는 경주입니다. 제가 이 배당판이 완전히 혼전으로 4, 5에 맞고는 내가 무조건 안 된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뭐 4가 직전에 한계를 봤잖아요. 예? 5번 디스챌린지도 1200으로 내려놨다라는 그 이유 하나거든. 이 발주에 우라가 있어요. 5도요. 그래서 승부를 보자는 겁니다. 이 4, 5가 대길입니다. 나 참 진짜. 예? 잠재력을 모르고서 이렇게 팔리는 거죠. 예, 그래서 승부를 보자는 거예요. 내가요. 긴 설명 안 드릴게요. 4, 5 정도가 상대말하면 제 이 마필 이 마주거 그냥 매번 잘 보고 드리지 않습니다. 그냥 옵니다. 그냥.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4, 5 정도가 상대마기 때문에 너무 자신이 있네요. 자칫 두 마리 다 부러질 수 있어요. 4, 5가요. 7경주 하이라이트 승부 여기서 한글 하십시오. 자, 8경주 2000m입니다. 헤럴드 경제배 대상 경주죠. 상금이 많이 올랐죠. 2억 7,500 1등 상금이. 야, 위너스맨이 2000m라면은 가장 유리한 조건인 것 같습니다. 직전에 이제 서승훈이가 이제 좀 무리했고 말 상태가 좀 다운이 됐었는데 이번 경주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 얘기 잘 들어요. 4번 투혼의 반석하고 8번 위너스맨이 현장에서 두 마리 모두 다 체중이 10kg 정도 빠져나오잖아요. 이건 한 방입니다. 이건 한 방이에요. 투혼의 반석도 체중이 빠져나와야 되고 8번 위너스맨도 체중이 빠져나와야 돼요. 근데 체중이 그대로거나 체중이 오버가 된다 그러면 이건 마권 사지 마십시오.
내가 항상 얘기하죠. 부산에서 서울로 온다. 수송 스트레스 어마어마하게 받는다 그러죠. 어마어마하게 받아요. 생활 자체가 달라지니까 밥도 안 먹고 대여섯 시간 운전하고 오면서 차에 이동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말 돌아버립니다. 이 뇌가 조막만 하지 않습니까? 말들이. 4나 8 체중이 10kg 정도는 무조건 빠져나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긴 설명 필요 없어요. 여기 4, 8로 막권 사겠다. 현장에서 체중 변동 없으면 안 사요. 체중이 무조건 보십시오. 4, 8은. 자, 10번 블랙머스크입니다. 이게 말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직전에 진짜 안 좋았거든. 근데 그만큼 뛴 겁니다. 오늘 얘가 앞에 가면은 오히려 긴 거리를 너무 잘 뜁니다. 이 말이. 예? 긴 거리가 블랙머스크가. 얘 하나 딱 걸려요. 뭐 다른 거는 깰 말 없습니다. 투혼의 반석하고 위너스맨. 여기에 블랙마스크 하나 딱 걸린다. 말이 완전히 지금 시점 절정에 올라왔기 때문에 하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 구경주 1700 국내산 4등급. 현장 추천 경주로 들어가는데요. 7번 포린러브의 잠재력이 저는 더 있다라고 봐요. 더 뛸 말로 저는 판단하고 있고, 송군전의 긴거리 1700 코너 4개짜리 첫 도전. 그래서 좀 덜 팔릴 것 뿐이죠. 그냥 더 있는 말입니다. 더 있는 말. 두 번 모두 이길 만큼만 이겨준 말. 포린러브 놓고 때릴 겁니다. 포린러브 놓고 또 때릴 거고, 3번 쿠레레쿠스, 4번 용호지만은 이제 와야 오는 말이죠. 58까지 올라왔습니다. 부러질 수 있다라는 판단. 본전만 딱 받쳐놓을 거고, 3번 쿠레레쿠스 굉장히 좋죠. 우연이 아닙니다. 마방에서 놀랄 정도로 말 자체가 좋아졌다라는 거고, 여기 안쪽에 1번 슈퍼액톤이나 9번 머니가락까지 뭐 1, 3, 9까지 뭐 이런 마필들까지 참고해야 될 것 같아요. 1번 슈퍼액톤 좋고 9번 머니가락도 좋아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자, 10경주로 들어갑니다. 1400 국내산 4등급 쓰나미가 준비한 3차 메인 승부입니다. 여기서 한글 하십시오. 3번 SI 코코가 인기 1위입니다. 압도적인 인기 1위인데 지금도 고민 중이에요. 내용 있는 말 하나가 너무 자신 있게 나오기 때문에요. 야, 이걸 3으로 붙여야 되나? 3을 놓고 또 받칠 마건이 하나가 있거든요. 딱 세 마리 싸움인데. 대번 어떤 말인지 알겠죠? 우리한테 고마운 말. 완전히 그냥 두 단계가 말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완전히 말이 달라졌습니다. 또 자신합니다. 또 자신. 때려보자고요. 자신이 있기 때문에 단통성 한방 강력한 원털 마권을 예고드립니다. 10경주 3차 메인 현장 확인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11경주 오늘 마지막 final round 1400 국내산 3등급 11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리월마가 부러질 수 있다. 리월마가 부러질 수 있다. 분명히 부러질 수 있다. 이번 로열로도 좋고, 뭐 리월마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아직까지는. 8번 컴플리트 타임도 말이 올려놨고, 장석영 마주의 말. 네, 결론부터 말해서 중심은 9번 플라잉 골드입니다. 직전 우승은 우연이 아니다. 리월마를 이긴 걸음이 우연이 아니다. 그죠? 부담 중량이 올라갔던 어쨌든 말 자체가 업그레이드 돼 있다. 9를 넣고 때려야 됩니다. 내용 자체가 너무 좋아요. 구조 말들이 확 살아났어요. 절대 같이 뛰는 거 보더니. 이것도 살아났습니다. 말 완전히 달라진 말. 직전 우승 우연이 아닙니다. 이거 진짜로. 묻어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9 놓고 2, 7, 8. 7을 좀 약하게 보자고. 7번 리월마를. 오면 본전만 하고 2, 8 쪽으로 9 놓고 기원이 것도 가는 거고 2도 직전 좋았죠. 말 못하 진말이기 때문에 9 놓고 2, 7, 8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1호 경마 결승전 준비하는 만큼 최선 다해 준비해가지고 좋은 결과물 얻어오겠습니다. 기세는 제가 잡고 있습니다. 1호 경마 반드시 잡고 돌아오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